아, 삼 년 안에요. 이 삼 년이라는 아주 구체적인 예, 가이드라인을 주셨는데 전 삼 년 안에 정확하게 올해 말에 예, 전역입니다. <laughs> 지금 이거 여기 나오려고도 막 보고 드리고 막 이렇게 온 거예요. 지금 아직 현역 신분이고, 그리고 전역을 하고 나면은 공부를 조금 더 할 거예요. 공부를 조금 더 할 겁니다. 왜냐면 지금 멈추기엔 너무 아까워요. 뭐가 아깝냐면 첫 번째로 이 방법을 예, 제가 다 정리해놨는데 공부를 그만두는 건 너무나도 아, 박수 칠 때 떠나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, 약간 그, 그것도 괜찮은데 너무나도 아깝고 지금 더 해볼, 더 도전해볼 수 있는 게 있어요. 그걸로 삼는 게 지금 로스쿨입니다. 저도. 그래서 지금 저 친구 아까 얘기 들었잖아요. 예, 저도 그렇게 하고 그거 마친 다음에는 예, 구체적인 계획이 조금은 있어요. 저도 실무를 좀 많이 배워야 돼요. 전문 라이센스가 있다고 다 전문가가 아닙니다. 일을 잘해야 전문가죠. 근데 저는 일을 되게 못해요. <laughs> 실제로 이 업무를 많이 해보지는 않았습니다. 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 년 안에 퇴사를 했고요. 그리고 학원 강의랑 강의를 좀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제 생각에 조금 더 일을 배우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 이후론. 배운 다음에, 그리고 사람들은 다 지금 뭔가를 확정하고 싶어 하지만 확정될 수가 없어요. 예, 꿈은 계속 변하기 마련입니다. 그때마다 최선을 다할 생각이에요. 그냥.